몰라, 나도. 해보면서 하는 거야. 죽으면서 배워. 야, 나 진동, 진동. 아, 뭐야. 야, 여기서 해봐.
나 익사한다. 나 익사한다.
<laughs> 죽어버려, 그냥.
같이 가자.
네, 너도 여기 배 이거 싸니까. 그 50마리 뽑았다고 주는 것 같아.
나도 그거 떴어. 뭐야, 나 레드 창고구.
응, 그거.
너도 그렇게 했어.
와! 야! 야, 얘 이거 있잖아!
응.
얘 이거 빨간색이야, 별이! 야, 야, 이게 내가 이거, 왜, 아, 얘 좋은 애구나. 이거 딱 직감인지 알아?
야, 스튜어 빨리 타라.
아, 잠만, 야, 나 이거, 나 배 살 수 있어. 나 배 좋은 거 살 수 있어, 이 자식아. 야! 내 거 타, 자식아. 뭐야, 이거 한 명만 탈 수 있네, 이거는? 야, 같이 가자, 그냥. 야, 근데 나 중간에 나 저거 실패할 뻔했어, 나 저거. 빨간색 별.
야, 이것 좀 봐봐.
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